<laughs> 네. 어, 제가 어, 드릴 강의는요, 에너지 버스에 탑승시킬 명단입니다. 어, 지금 처음부터 강의를 쭉 들어오시면서 아, 매나테크가 이렇게 비전이 있고 글로벌 리더스 안에서 이렇게 비전이 있는데 이 비전을 누구한테 전달할까, 누가 나눌까 고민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어, 사장님들이 어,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또 용기를 가지고 내 버스에 어, 이렇게 지엘 에너지 버스에 탑승시킬 수 있는 그런 명단을 한번 떠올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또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또 제가 엠비에이 진행하다 보니까 그냥 진행자로 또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저도 동남아 출신입니다. 어, 어, 한 아이를 키우면서요. 아이를 키우면서 옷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어, 저 사진에 뱃속에는 둘째 아이가 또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어, 인천에서 동인천이 저희 친정 쪽이었고 그쪽에서 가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 그 신포 문화의 거리 캘빈 클라인을 갔다가요. 한 매니저님을 만나게 됩니다. 저희 남편 옷을 사러 갔었어요. 남편 옷을 사러 갔었는데 어, 그때 저의 스타일을 보고 서로 이제 손님이 된 겁니다. 저희 옷가게를 또 이 매니저님이 오셨고 저도 이제 남편 옷을 사러 이렇게 왔다 갔다 지내게 됐습니다. 그분이 바로 저한테 매나테크 정보를 주신 지금의 추성옥 사장님이신데요. 그러다가 한 팔 개월쯤, 구 개월쯤 정도 지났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저한테 이 매나테크에 대한 정보를 주셨어요. 어, 근데 저는 그 당시에 굉장히 이제 아이를 출산하고 몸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 내가 건강식품을 뭐를 먹어야겠다 생각해서요. 굉장히 많은 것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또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니 저는 조금 선뜻 먹었던 것 같아요. 선뜻 먹고 이제 클린이라는 걸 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몸에서 어, 큰 효과가 났어요. 그리고 또 이게 좋으면은 가족들한테 먼저 알리게 되잖아요. 남편, 또 아이들, 또 저희 친정 식구들 이렇게 같이 어, 제품을 먹게 되면서요. 어, 사업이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한테 송도에 인천, 인천 송도에 어, 매나테크 센터가 생겼으니 가서 한번 강의를 들어보지 않겠냐. 엠비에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매나테크에 대해서 글리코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준다. 그래서 제가 그 계기가 돼서요. 어, 글리코에 대한 확신을 갖고 또 이제 사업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업을 진행, 진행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지금 팔 년이 지났는데요. 어, 그 팔 년 속에서 어, 저는 굉장히 많은 삶이 달라졌고요. 또 제 인생도 달라졌지만 저희 가족의 인생도 달라졌습니다. 또 이 사진은 작년에 시월에, 어, 십일월에 케이엠에프에서 제가 실버 피디로 인정을 받았을 때 사진인데요. 그때 이제 추성옥 사장님이 함께 오셔서 어, 저를 축하해주고 함께 무대에 섰던 사진입니다. 저는 추성옥 사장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어, 알던 분이 아니었죠. 어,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어, 이분이 저한테 이 정보를 주지 않았다면 어, 내 인생이 변했을까? 어, 내가 지금의 이화정이 있을까? 우리 가족의 인생이 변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추송옥 사장님 명단 안에 어, 저를 넣어주신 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어, 저의 인생만 변한 게 아니라 또 저의 명단 속에 있는 많은 사장님들의 인생이 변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명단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명단 작성을 하자고 하면 약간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고민들을 많이 하시냐면 어떤 명단을 쓰라는 거지? 어, 나는 아는 명단이 없는데 명단 쓰기가 너무 어려워. 좀 부담스럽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그냥 내가 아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명단을 작성하는 이유에 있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게 하나의 사업의 시작이 되고 자산이 됩니다. 그 명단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서 또 파트너 사장님들을 만들어가면서 저희가 사업 성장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명단은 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명단 작성을 저희가 적음으로써 시각화시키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눈에 안 보이면 멀어지잖아요. 근데 그것을 적어 놓으면 계속 보게 되고 보게 되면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액션으로 행동으로 또 연결이 되더라고요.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요. 미팅 초대 숫자가 사업의 성장입니다. 그러면 내가 과연 이 진짜 멋지고 괜찮은 이 지엘그룹에 어떤 사람을 초대할 것인가 한번 명단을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 다이어리에 보면요. 명단 작성 칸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냥 내가 아는 사람들을 그냥 쭉 써보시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는 사람 써보라 그러면은 또 몇 명 생각나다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저는 핸드폰을 봅니다. 핸드폰을 보다, 보면서 명단을 적다 보면요. 제가 생각하지 못한 명단도 적게 되더라고요. 그게 쭉쭉 써내려가는데 내가 알고 있는 명단을 지금까지 매나테크를 하기 전부터 알고 있던 명단을 저희가 일 차 명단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일 차 명단들은요. 가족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가족, 그다음에 또 친구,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동창도 있겠죠. 그다음에 사회, 직장, 이웃, 이 명단이 있겠죠. 이거를 조금 나눠서 적어보시면 더 정리도 잘 되고 또 빠지는 명단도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차 명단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이 차 명단은 뭐냐면 사업을 진행해 가면서 알게 된 사람들. 사업을 진행하면서 몰랐던 사람인 거죠. 추송옥 사장님이 저를 몰랐다가 알게 된 것처럼. 그렇게 이 차 명단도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명단 작성에 대해서 아까도 어렵게 생각하신다고 했는데 제가 몇 가지 저의 예를 보여드리면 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요. 저는 어 이거를 먹고 어 좋아지면서 이제 저희 언니들하고 같이 클린을 시작을 했고요. 엠비엘을 권유받았을 때 저희 언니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근데 맨 처음부터 언니들이 좋아하진 않았어요. 다들 본업이 있었기 때문에 가자고 해서 약간 처음에 좀 억지로 왔던 기억이 나요. 근데 엠비엘을 들으면서요, 저도 그렇고 저희 언니들도 아, 이거는 뭔가 다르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사업을 같이 진행해 나갔습니다. 저희 매나테크 속에서요, 저희 세 자매의 인생이 어, 굉장히 많이 변해가고 있고요. 또 이렇게 드레스 입을 일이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드레스도 함께 입고 무대 인증도 받고 함께 여행도 가고 어, 저희 가족, 저희 세 자매 인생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저한테 일 차 명단이죠. 그렇죠? 가족이 일 차 명단이었던 거죠. 그리고요, 어, 저희 아이를 봐주던 선생님이셨어요. 어, 저희 소율이를 봐주던 선생님이셨는데요. 어, 어느 날 선생님이 유방암 진단을 받습니다. 그것도 이제 사기라는 진단을 받아서 굉장히 어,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셨고, 저는 그 엠비엘을 통해서 글리코에 대해서 듣고 나서요, 확신을 갖고 선생님한테 이 정보를 드렸습니다. 근데 선뜻 믿고 또 드셔주셨는데요. 선생님이 굉장히 건강해지셨어요. 그래서 삼 년간은 그냥 소비자로 계셨어요. 그러시다가 어, 남편분이 공무원이신데 퇴직하시고 나서 어, 뭔가 다른 잡을 찾으시길래 제가 엠비엘을 권유했습니다. 근데 이제 혼자 와서 듣지 않고 선생님과 같이 들으셨거든요. 근데 엠비엘을 듣고요, 선생님이 아, 이건 다르구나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때부터 열심히 어, 매나테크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품이 좋으면 저희가 소비자로만 남잖아요. 근데 이 매나테크에 대해서 듣고 나면요, 사업 비전까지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것을 똑같이 보시더라고요. 열심히 알리셔서요. 지금 육십삼 세신데 피디 어, 직급을 달성하셨고, 또 이렇게 젊은 파트너들하고 함께 즐겁게 사업을 하고 계시고요. 또 아들과 며느리와 가족 사업을 이렇게 즐겁게 하고 계십니다. 어, 그다음에 우리가 어, 지인을 통해서 소개 명단도 좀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이분은 저희 아이의 싱크빅 선생님 친구분이셨어요. 싱-, 싱크빅 선생님한테 이 글리코 정보를 드렸, 드렸고 엠비에이가 초대됐는데, 아, 이 친구가 하면 너무 잘할 것 같다라고 하면서 소개해 준 분이 바로 이다연 사장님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정말 사업을 즐겁게 아주 사랑스럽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렇게 피디를 또 성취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일 차 명단 또 일 차 명단으로부터 소개해서 이렇게 이분들도 피디 이상의 직급을 가면서 지금 인생이 또 변하고 있죠. 근데 저희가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서도 몰랐던 사람이 저희 명단에 추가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요, 제 이제 명단 노트를 조금 공개를 하겠는데 좀 지저분하지만 저는 계속 써내려갑니다. 맨날 써내려가는데요. 여기 보시면 우미관 윤승이라고 써 있는데 제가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차를 팔게 됐는데 거기서 사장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이 이제 클린을 하시게 됐는데 그분이 클린하고 좋아지니까 와이프가 생각났던 모양이에요. 저한테 와이프한테 이거를 설명해 줄 수 있겠냐고. 어, 저는 어디도 갑니다. 그랬더니 광주인 거예요. 저는 광주에 아무 연고도 없고 광주가 그렇게 먼지도 모르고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소비자로 케어를 하다가 이분이 어느 날 송도로 이사 오게 돼서요. 제가 또 엠비에이를 권유하게 됩니다. 엠비에이를 듣더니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또 적극적으로 이거를 알리더라고요. 근데 지인들이 다 광주다 보니 광주에 또 제가 열심히 이지연 사장님과 가게 돼서요. 지금은 이렇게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또 거기 파트너 사장님을 통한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요. 올해 사월에 처음으로 광주 원데이 세미나를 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어, 진짜 여기서 훌륭한 파트너 사장님들이 많이 저와, 저희에게 오면서 너무 행복했는데요. 요번 달 이십이일 토요일 날 또 세 번째 광주 원데이 세미나가 열리거든요. 근데 이 한 분의 소비자로 인해서 지금 이분의 명단을 제가 적지 않았다면, 이분을 엠비에이 초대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결과는 오지 않았겠죠. 그리고 이 한 분은요, 저희 옷가게 손님이었습니다. 전업주부인데요. 어, 맨 처음에 소비자로 있다가 또 각자의 삶을 바쁘니까 조금 연락을 뜸하다가요. 어, 제가 작년에 이제 코로나도 되고 그래서 궁금해서 전화를 했더니 본인도 이제 요새 코로나로 집에만 있으니까 약간 우울증 생긴다고 그래서 같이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얼굴은 너무 이쁜데 몸이 이렇게 점점 살이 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스터 챌린지를 권유를 했습니다. 마스터 챌린지를 해서 예뻐지고 날씬해지니까 일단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서 제가 엠비에이도 또 초대를 해봤습니다. 엠비에이 초대해서 듣더니 이분도 똑같이 저와 생각을 하고요. 가족들한테 그걸 알리면서 가족 사업하고 또 지인들한테 알리면서 사업이 진행되면서 지금 이렇게 지아이피도 도전하고 골드 이디가 되면서요. 어, 전업주부로 살던 사람이 완전히 사업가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이 안 된 일이거든요. 이렇게 어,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이분은 또 카페 사장님인데 이분도 다단계의 편견이 되게 심했는데 어느 날 엠비에이를 듣고 또 이렇게. 근데 저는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항상 명단을 봅니다. 명단을 계속 써 내려가지만 이거를 봤을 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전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시각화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 여러분 여, 명단을 쓸 때 그냥 저희가 쭉쭉 써내려가지만 여기에서도 저희가 우선순위 명단을 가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우선순위 명단을 갈랐을 때 좋은 점은 뭐냐면 좀 효과성이 좋습니다. 좀 이 사람한테 먼저 알렸을 때 조금 더 사업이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명단, 저희가 우선순위 명단이라고 하는데요. 우선순위 명단에서 몇 가지 볼 것은요. 좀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 가까이에 있으면 비전을 좀 더 자주 줄 수 있고 자주 보니까 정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탁을 하면 잘 거절을 못합니다.
그래서 계속 가까이에 보면서 그 사람을 만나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면서요. 점점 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가까운 사람이 또 우선순위 명단에 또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어, 뭐든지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은 매나테크에 와서도 긍정적이고 열정적이더라고요. 그러, 그러면서 사업도 굉장히 탄탄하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꿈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 꿈이 있는 사람은요, 그 방법을 찾습니다. 근데 이 매나테크가 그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요, 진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 사람을 만났을 때 꿈이 뭐냐고 물어봅니다. 네. 그러면은 개중에는 꿈, 꿈, 꿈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꿈이 있는 분들이 명확하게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한테 더 사업 비전을 드리거든요. 그다음에 플랜 B를 찾는 사람입니다. 지금의 소득에서 어, 본인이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plan B, plan C를 찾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죠. 어, 그런 분들에게 이걸 전했을 때요, 매나테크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면요, 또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요걸 알렸을 때 더 빠르게 더 효과적으로 사업이 진행될 분들을 저희가 우선순위 명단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어, 어, 되게 중요한데요. 저는 요새 시월에 이제 씨앗도사가 에너지 버스입니다. 어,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이 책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내 버스에 어떤 승객을 태우면 좋을까, 그런 내용들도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우리 주변에도 왠지 같이 있으면 기운이 나는 사람이 있다. 어, 저는요, 사람을 만났을 때 에너지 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런 사람과 같이 했을 때요, 저도 되게 에너지를 받고요. 어, 사업의 결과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요, 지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우선순위 명단들도 참고하지만, 참고를 하면서요, 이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 에너지를 주는 사람을 어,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우선순위 명단을 정하고 함께 얘기를 할 때는 어, 여러분들이 처음 명단 작성을 하신다면요, 이 우선순위가 어떤 사람이 괜찮을까, 이게 판단이 잘 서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항상 스폰서 사장님과 명단 미팅을 했습니다. 어, 스폰서 사장님과 명단 미팅을 하는 이유는 조금 더 많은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저희가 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고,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분은 이렇게 한번 전달해 보면 어떨까요? 어떤 슬기롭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들의 지혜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명단 작성하고 우선순위 정하시기보다는 스폰서 사장님과 함께 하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전체 명단을 작성하신 후에요. 가상의 맵을 한번 어, 그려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로부터 어, 뭐 가족의 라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친구의 라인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업을 해보니까요. 누가 먼저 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이 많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어, 뭐 뜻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요. 이왕이면 조금 더 나와 가까이 있는 파트너는 어, 좀 마음의 그릇이 좀 넓고 어, 뭔가 좀 긍정적이고 목표도 있고 꿈도 있는 분들이 어, 나와 가까이 있으면 그 산하의 팀, 팀원들을 잘 이끌고 조화롭게 또 굉장히 행복하게 사업을 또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 명단을 꼭 같이 스폰서님과 상담하시고 그분들을 우선적으로 먼저 정보를 한번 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선순위 명단이 딱 정해지면요. 어, 한번 프로포즈 명단이라 하면 뭐냐면 거기 저희 다이어리 안에 있는데요. 이달에 만날 삼십 명의 명단을 한번 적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우선순위 명단이니까 먼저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달에 한번 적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어, 만나면서 신뢰도를 높여가시는 겁니다. 신뢰가 있는 사람을 찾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요. 이렇게 만나면서 신뢰도가 점점점 높아지는 게 가장 중요한 사업 성장의 핵심 요소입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새로운 신, 신규 명단이 추가될 때도 바로바로 적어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도 내 명단에 있으면서 이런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만남의 횟수도 계속 체크를 해 나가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월 사업 계획표에도 내가 이달의 명단 삼십 명 명단도 한번 적어보시고요. 이렇게 적기만 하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죠? 주간 바인더에 미팅 리스트에다가 한 열 명 정도로 적어보시고 이분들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간 바인더에 뭐 어떤 분은 시간이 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화를 다 해보시면서 혼자 만날 사람, 또 스폰서와 함께 만날 사람, 이렇게 주간 바인더에 한번 옮겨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액팅으로 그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명단 작성을 하고, 저는 이제 명단 작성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명단이 많지 않았어요. 어, 제가 앞에, 앞에 짧게 저의 스토리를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결혼하고 일본에 가서 좀 살다가 온 한국에 약간 공백기가 길진 않았지만 사, 오 년이 있었기 때문에 연락이 끊긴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명단이 되게 많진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명단을 적으면서 명단이 없기 때문에 더 열심히 적었던 것 같아요. 꾸준히 적어 내려가면서 그분들을 보면서 만남을 이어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렇게 훌륭하고 멋진 이제 파트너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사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행복하고요. 그래서 명단이 정말 사업의 시작이고 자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마지막 장표인데 여기 강의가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어, 지금 이 사진은요. 어, 두바이 가서 우리 추성옥 사장님하고 손희수 사장님하고 같이 와인 파티를 즐기는 사진입니다. 어, 손희수 사장님한테는 어, 어, 추성옥 사장님이 사업을 알자마자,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가장 알리고 싶었던 일 차 명단이었죠. 어, 추성옥 사장님께는 어, 저는 어, 알지 못했던, 어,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가 아닌 지인이 아닌 이 차 명단이었습니다. 일 차 명단이든 이 차 명단이든 저희는 이제 매나테크를 이제 열심히 전달하면서 사업이 성장하기 때문에 어, 일 차 명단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들어가는 그 이 차 명단까지도 어, 저희가 명단을 풍성하게 만들어서 저희 사업의 어, 성장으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명단 작성을 이제 이렇게 강의를 맡으면서요. 제가 쭉 써왔던 명단들을 보니까요. 어, 제가 그렇게 명단이 끊이지 않고 뭔가 신규가 창출됐던 것은 제가 적는 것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게 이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명단 작성이 좀 어려우셨던 분들은 아, 이렇게 내가 알던 사람들은 적어 내려가는 거구나, 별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 이 강의 끝나고 한번 명단 작성을 한번 해보시고요. 연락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예, 정말 심플하지만 명단.